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지금 이두랑 삼두 다리가 많이 알이 배겼네요. 뭐 운동 열심히 했다는 소리입니다. 오늘도 푸쉬업 백 개 나눠서 하겠습니다. 얼른 지금이 여섯 시 좀 넘어가고 있는데 오후 어서 끝내고 저녁 먹고 일찍 자야 됩니다. 내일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일찍 자야 됩니다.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하는 데만 막 화-, 화장실을 자주 가서 장이 안 좋아서 화장실을 한 세 번 정도 가요. 아침에 너무 장이 안 좋아서 그러고 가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. 나가려면. 그렇기 때문에 다섯 시에 일어나야지 가서 운동 한 시간 반 이상 정도 하면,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뭐 하면 아홉 시 정도 이제 출근을 할 수 있습니다. 음. 그 말은 즉슨 빨리 하고 밥 먹고 잔다는 소리입니다. 그럼 버피, 아, 버피래. 아씨. 통증 뭐 좋아지면 버피 다 할 겁니다. 푸-, 푸쉬업 백 개 나눠서 할게요.
그래서 사고를 치고 출장을 안 했죠. 졸업하고 찾아오면 내가 영화 배우를 시켜주겠다. 아,
칠십 개 했습니다. 아.
진짜로
아.
좀 건강하게 좀 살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와중에도 눈앞엔 술병이 있지만 뭐 이것저것 해보려고 공복 운동도 하고, 고혈압이랑 고지혈, 당뇨 초기 증상들이 있어서 감량도 해야 되고, 신장이 워낙 안 좋아서 어렸을 때 신장결핵으로 죽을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요. 거의 뭐 선천적으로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. 평생 신장이 안 좋아서 혈압도 높을 겁니다. 그래서 높을 걸 겁니다. 그래서 별거 다 시, 뭐지, 애비사? 애플 사과식초? 그것도 해보려고 해. 아까 밥 먹고 한번 먹어봤더니 이거 효과인지 몸에 열이 쫙 도네요. 여기. 그거 먹으면은 하여튼 뭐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답니다. 이것저것 해보려고요. 하여튼 뭐 남이 삼십 개도 나눠서 한 번에 하든 나눠서 나눠서 하든 하면서 쉬면서 하든 삼십 개 하겠습니다. 서른 개 했고 백 개 끝냈습니다. 안녕.